드래곤디.
명탐정 캣멜레온, 방귀쟁이 동물은 누구?
도와줘요, 캣멜레온 탐정님!
오! 안녕하세요. 명탐정 캣멜레온 사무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오늘은 무슨 일로 이 명탐정을 찾아오셨지요? 오!
시끄러운 이웃을 찾아주세요. 밤마다 시끄러운 응가 노래를 부르는 동물 때문에 잠을 잘 수가 없네요. 이 동물은 자기를 똥 댄서라고 불러요. 긴 팔로 박수를 치고 큰 엉덩이로 실룩실룩거리고 커다란 발바닥으로 두둥하면서 큰 소리를 내요.
아하! 시끄럽게 노래를 하는 동물이라 몇몇 친구들이 떠오르는군요. 그럼 편지에 나온 단서로 이 동물을 찾아볼까요? 첫째, 큰 엉덩이. 둘째, 긴 팔로 박수. 셋째, 커다란 발로 두둥. 이 동물은 큰 엉덩이로 실룩실룩, 긴 팔로 박수를, 커다란 발바닥으로 땅바닥을 밟으며 춤추는 걸 좋아하는군요. 그리고 자기를 똥댄서라고 부르는 걸 보면 응가를 잘 싸는 게 분명해요. 아하! 시끄러운 똥노래로 주민들을 괴롭히는 동물은 바로 릴라릴라 고릴라예요. 자, 어떤가요? 이 명탐정 캣멜레온이 얘기한 대로 범인은 고릴라였어요. 하하하! 또 이상한 사건이나 궁금한 일이 생기면 이 명탐정 캣멜레온에게 연락해요. 자, 그럼 또 다른 사건으로 만납시다. 모두들 안녕!
뭐? 배 아프다고? 배 아프지? 배 아파? 뭐? 아, 안 물어봤다고? 소개하지. 지구에서 제일 멋있게 응가하는 똥댄서 고릴라. 난 똥두루두둥 춤추는 고릴라. 동그란 엉덩이로 실룩실룩 이렇게 실룩 저렇게 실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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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둥둥 둥둥. 나는 고릴라 똥댄서. 제일 멋있게 춤추지. 신나고 재미있게 박수치며 이렇게 제일 신나게. 난 똥뚜루뚜둥 춤추는 고릴라. 똥똥한 내 뱃살을 흔들 흔들 이렇게 흔들 흔들 저렇게 흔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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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둥둥. 나는 고릴라 똥 댄서. 제일 멋있게 춤추지. 신나고 재미있게 빙글 돌며 이렇게 제일 신나게. It's 응가 댄스 타임.
Yo, yo, hey.
후. 아 예. 어, 어. 나는 고릴라 똥 댄서. 제일 멋지게 누워서 앉아서 거꾸로.
우와.
암튼 신나게 응가. 아, one more time. 신나고 재밌게 함께하자. 이렇게 제일 신나는 똥 댄스.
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눌러줘.